안녕하십니까. 네. 장애인 탈시설 프로그램인 플라워티 마스터 꽃차 수료식에 모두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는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대구광역시 장애인 권익협회의 이경애 사무팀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유월부터 팔월까지 두 달 동안 매주 한 번씩 수업 때 여러분과 함께 만나지만 이렇게 수료식 날 뜻깊은 자리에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어서 영광입니다. 장애인 탈시설 프로그램인 플라워티 마스터 교육과정은요, 한국장애인개발원의 지원으로 여러분들이 자격증 취득과 전문성 취득 후에 탈시설하여서 자립할 수 있도록 운영되어진 프로그램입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주 수업 때 오셔서 열정적으로 참여해 주시고 또 완성된 차를 보면서 뿌듯해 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플라워티 마스터가 되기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매우 보기가 좋았습니다. 여러분과 대구광역시 장애인권익협회가 이번 교육과정을 통해서 소중한 인연을 계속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플라워티 마스터 교육과정을 주관 주최하신 대구 장애인 권익협회의 이승민 대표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모두 박수로 맞이해 주세요.
<laughs> 어, 안녕하세요. 야, 두 달 가까이 프로그램에 하루도 안 빠지고 참여해 주시고 열정적으로 배우신데 저도 감탄하고 우리 여러분들에게 많이 배웠습니다. 이것을 기회로 우리가 자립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지고 우리가 직업을 가질 수 있는 기회도 가지고 그래서 앞으로도 이 사업을 꾸준히 제가 장애인개발원에 계속 프로그램을 넣어서 또 다른 정말 직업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것들로 어, 해달라고 쪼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모신 아주 귀하신 손님이 있습니다. 예, 장애인 개발에서 나오신 어,
김한구.
김한구 팀장님입니다. 잠깐만요. 여기 나오실게요. 여기 나오실게요. 예, 아, 예. 박수가 작아요. 박수가 작아요. 어. 박수 크게! 아.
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 자리, 이런 자리인지 모르고 그냥 왔는데 굉장히 크게 하시네요. <laughs> 네, 일단 저희 장애인 개발원에서 일단 그 대구시 그 희망원이랑 이렇게 한 삼 년 전에 사업을 하다가 올해부터는 희망원 외에 지역사회에 있는 다른 기관들하고도 이렇게 같이 협력을 해가지고 탈시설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은 그 탈시설 장애인분들의 이제 지역사회에 나오셔가지고 자립하실 수 있도록 직업 기능을 이제 교육을 하거나 아니면은 직업을 가질 수 있도록 직업 훈련을 하거나 아니면 직업 생활을 한 동안에 필요한 기초적인 훈련을 하는 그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 개발원에서 계획하고 대구장애인권익협회에서 실시하고 계시는데요. 어, 일단 그 꽃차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자격증 취득하시고 요걸로 나중에 이제 소득 활동까지 이어지시면 저희 쪽에서 추구하는 그런 목표는 다 이루어질 것 같아가지고 어, 충분히 잘 하시고 계실 것 같고요. 어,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이상입니다.
조민실 강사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아, 네. 너무 제가 먼저 감사드립니다. 한 분 한 분이 수업을 진행할 때마다 정말 우리가 어, 매일 접해도 꽃은 항상 질리지가 않잖아. 그죠? 항상 볼 때마다 예뻐요. 근데 그 꽃을 다듬고 그리고 상품 가치가 될 수 있도록 정성으로 만들어 주셔서 제가 항상 수업 때마다 매마다 감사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처음 시작할 때에는 어때요? 펜도 뜨거웠고 어, 두려운 게 있었지만 지금 마지막 수업이 진행되면서 너무나 적극적으로 참여하셨거든요. 그래서 내년에도 꼭 한 번 더, 아니 계속해서 어, 유지할 수 있도록 내년에는 지금보다 좀 더 높은 수준의 에, 차를 만들어서 판매까지 할 수 있는 걸로 연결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내년까지, 내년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청각장애인 수강생분들을 위해서 늘 이제 통역해 주시느라 수고해 주신 손희정 통역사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어, 네. 어, 여러분들과 함께 꽃차 만드는 거 배워서 너무 재미있었습니다. 두 달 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쁜 선생님, 교육생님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 감, 감사하고요. 저도 덩달아 행복했습니다. 여러분 계속 만나서 꽃차도 만들고 이야기도 나누고 좋은 시간 많이 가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 뜨거운 물을 찍기 아무도 안 가셔 진짜. 뜨거운 물을 붓고 뚜껑을 닫습니다.
음, 뚜껑을 닫습니다. 그리고 몇 분 정도 있어야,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한 삼 분 정도 있어야 된다 그랬죠? 삼 분 정도 수색을 보고 뚜껑에 따르실 때 그냥 이렇게 따르면 뚜껑 날아 깨져요. 뚜껑에 손으로 누르고 여기에 수구에 물을 따르셔야지 돼요. 예, 따르는데 따르고 내려놓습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 물을, 물의 양을 너무 많이 하면 수구가 넘칠 수 있으니까 물 양은 조금 할게요. 조금 할게요. 두 번을 따라야 되니까. 자, 한번 따로 놓으시고 그 다음 다시 한 번 더 할 거예요. 꽃은 먼저 들어가 있죠. 거기에 뜨거운 물을 부으시고, 어, 뚜껑 닫으시고 삼 분 기다렸다가 다시 한 번 더 방금 있는 여기에 같이 그래도 음, 같이, 그죠? 그래서 첫 번째 물하고 두 번째 물이 섞여서 같이 되겠죠. 첫 번째는 진하고 두 번째는 약간 연하잖아, 그죠? 자, 그렇게 하고 나서 여기 수구에 물이 우리 차가 다 왔잖아요. 다음부터는 제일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네 잔을 따를 건데, 네, 자, 처음부터 가득 따르시면 안 돼요. 어떻게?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눠서 따르고, 그 다음 어디서? 여기서부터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이렇게 오는 거예요. 네, 아시겠죠? 자, 여기 처음부터 그대로 한 잔 쫙 따르시면 안 돼요. 그리고 잔에도 팔 부 정도까지, 팔십 퍼센트까지만 따르셔야지 돼. 너무 많이도 아니고. 그리고 처음에 따를 때 좀 작게 따르셔야 되겠죠. 예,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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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게 갔다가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와서. 예, 예. 그리고 여기다가 내려놓으면 돼요. 수구를 내려놓으시면 돼요. 자, 마시는 것까지는 안 되니까 거기까지 한번. 차는 한 사람이 마시면 모든 것을 소유하게 돼요. 근데 여럿이 오늘 여러 명이지만 그래도 두 사람씩 조용히 하는 거니까 내가 따른다고 생각하고 손님 대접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보시면 돼요. 다, 다 따라주세요. 다. 그리고 물 한 번 더. 우리 주전자에 거 바로 마시면 뜨거워요. 그래서 수구에서 뭐야, 온도를 한번 낮춰줘. 잔 따르기. 지금 떨려서 그래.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자, 다시 한번 여기서, 여기서 어, 이제 채워야 되죠. 팔십 퍼센트 될 때까지. 차는 제일 먼저, 가장 먼저 첫 번째 잔은 어느 건지 기억하시죠? 첫 번째 내가 따랐는 잔이 주인 거예요. 나머지는 손님 겁니다. 자, 잔을 들고, 네, 네. 색을 한번 보고 맛을 보는 거예요. 색을 한번 보고, 어, 맛을 보는 거예요. 네, 그렇게 하시면 돼요. 네. 내 잔을 내려놓고, 잔을 내려놓고 앞에 있는 손님한테 차 드세요 이렇게 권하면 돼요. 앞에 있는 다과, 차를 마실 때는 다과를 많이 넣지 않아요. 그냥 차 맛이, 어, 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다과 한 조각씩 이렇게 먹으면 돼요. 예.
자리를 저쪽으로 가, 자리를 바꿔. 자리에서 나오시는
음, 맛있습니다. 예, 향도 좋습니다.
플루언트 마스터의 수료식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수료증을 수여해 주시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수료증 이름 정숙자. 위 사람은 대구광역시 장애인 권익협회가 주최하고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주관한 꽃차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소정의 교육을 수료하기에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대구광역시 장애인권익협회 이순인 회장.
어, 여기 다시 같이 한번 찍을게요. 예, 여기 같습니다. 네, 사진 한번 같이 찍을게요. 축하드립니다.
네, 오당필 선생님 같습니다.
음, 축하드리고요. 야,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선생님, 매일매일 네. 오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어요. <laughs>
내용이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수료하셔 고생. 같이
네, 수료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명화 선생님. 이명화 선생님. 서미아 선생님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김명희 선생님.
고생하셨습니다.
정민 선생님. 네, 수료 내용은 위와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김미진 상임님. 네, 그럼 저희가 다 같이 수료증을 들고 이 앞에서 사진 다 같이 찍는 시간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셋.